안녕하세요. 택톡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먼저 해외 이슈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어로프리시전 인스타그램 계정 삭제 처리. 가성비 총기 부품 제조사로 알려진 에어로프리시전의 인스타그램 계정이 삭제되는 상황이 발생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상
법규 준수, 개인 간에 이루어지는 무기, 주류 및 담배 제품의 판매 또는 구매, 비의료용 또는 처방약품의 구매 및 판매 역시 허용되지 않는다.
라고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총기 관련 계정의 총기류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는 문구가 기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어로프리시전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이 인스타그램에 의해 강제로 삭제되고 에어로프리시전에서는 새로운 계정을 생성 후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결국 그날이 오고 말았다. 인스타그램이 오랫동안 유지해온 우리의 공식 계정을 삭제해버린 거지. 팔로워도 삼십만 명이 넘었는데 우리도 이유를 모르겠다. 그런데 총기를 다루는 계정이 이렇게 삭제된 건 최근 몇 년 동안 여러 번 있었던 일이다. 우리도 언젠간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다. 에어로 프리시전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하고 우리의 고객들과 소통하기 위한 커뮤니티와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 우리 에스엔에스팀이 몇 년 동안 끊임없이 노력해왔는데 이제 이렇게 된 거야. 누군가 이렇게 되도록 정했으니까. 우리는 강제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만 하는 거지. 우리는 계정을 다시 되찾으려고 하고 있어. 그때까지 부계정은 백업 계정으로 사용할 거야. 인스타그램 overlord가 답변을 줄 때까지. 그렇다고 숨죽이고 있을 수는 없지. 어떤 방식이던 우리의 이야기를 퍼뜨려준다면 정말 고맙겠어. 공유 버튼을 부술듯이 눌러버리고 다시 일하러 가자고.
ROKSEAL, 국군포로 이 편 공개. 유디티 출신 예비역 이근대위의 ROKSEAL, 유튜브의 Prison of War, 국군포로 이 편이 업로드되었습니다. 국군포로 영상은 같은 유디티 출신인 로건, 쉽독 등이 출연하였으며 북한에 침투한다는 설정에 맞게 적성화기인 에이케이를 장비하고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래는 유튜브 영상의 설명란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수만 명의 한국군이 북한군과 중공군에게 포로로 잡혔지만 천구백오십삼 년 정전협정에 따른 포로 교환 과정에서 반환되지 않았습니다. 정보에 따르면 이백여 명의 국군 포로들이 오늘날까지 북한에 생존해 있습니다. 북한 정부는 이 한국군 포로들을 억류하고 있다는 사실을 계속 부인하고 있고 한국 정부는 그들을 송환하는 데에 거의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임무는 우리 군인들이 여전히 북한에 억류되어 있음을 국가와 세계에 알리고 이데올로기 없이 한 국가, 한 목소리로 단결하여 우리 장병들을 귀환시키는 것입니다.
대만 HOOHA SHOW. 호화쇼는 이천육 년부터 대만에서 개최되는 오래된 에어소프트 박람회입니다. 규모가 큰 편은 아니지만 대만에 위치한 에어소프트 제조사가 많은 만큼 국내에서 볼 수 없는 업체들과 새로운 신제품들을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올해 호화쇼는 코로나로 인해서 스무 개의 업체밖에 참여하지 않았지만 그중 흥미로운 제품 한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에이스테크 shotgun용 tracer. 에이스텍의 shotgun용 tracer는 마루이, 케이에스지 등의 에어소프트 shotgun에 사용이 가능한 tracer로 초록색과 빨간색 tracer 탄 두 가지를 모두 지원하고 bifrost 기능이 있어 비비탄이 빛나게 해주는 동시에 총구 앞쪽으로 화려한 엘이디 빛을 내뿜습니다. 또한 tracer 하단에는 엘이디 라이트가 포함되어 좌우 기울기를 인식해서 점등 효과를 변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shotgun용 tracer는 일반적인 소염기와 장착 방식이 달라 탈착과 충전이 까다롭기 마련인데 에이스테크에서는 자체 큐디 시스템을 개발하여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SHOT SHOW 이천이십이 ELITE FORCE 부스. SHOT SHOW 이천이십이 ELITE FORCE 부스에는 대부분 기존에 있던 제품이었지만 새로운 제품이 몇 가지 등장했습니다. 첫 번째는 폴리머 body로 된 저가형 사일육입니다. 최근 지엔지, 알에스 등 고품질 폴리머를 이용한 전동건을 출시하는 회사가 많아지면서 VFC 또한 인기 모델인 사일육의 저가형 폴리머 모델을 발표했습니다. 해외가 기준 이백오십 달러 정도의 저렴한 금액과 사일육 에이 파이브의 외형, 그리고 가벼운 무게를 장점으로 내세운 모델입니다. 두 번째는 마루이 방식의 shell을 사용하는 shotgun입니다. 특이한 점은 가스탱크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한 번에 세 발씩 나가는 tri-shot 방식이며 pump action이 아니라는 것 또한 독특한 점입니다. power source는 buffer tube에 들어가는 두 개의 십이 그램 씨오투를 사용합니다. 이 모델 또한 이백오십 달러 정도로 가성비 모델입니다. 하지만 두 개의 씨오투 캡슐로 얼마나 쏠 수 있는지는 공개하지 않아 기화율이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